진입로에서 차가 집 앞마당까지 들어오는 구조의 시골집입니다. 나무도 심어져 있고 이 부분도 매각 대상입니다. 땅이 두 필지로 총 232평이다 보니 마당이 정말 큰데요. 건물이 28년 차이긴 하지만 최근 지붕과 창틀, 현관문 여러 부분을 수리해서 건물 상태는 놀랍도록 깔끔했습니다. 주변 정리할 필요 없이 몸만 들어와서 살면 될 정도였는데요. 텃밭도 꽤나 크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이제 뒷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건물 상태가 이게 지은 지 28년 차거든요. 그래서 본체 아까 봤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게 이제 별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다 포함이 돼서 매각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저기 아까 이제 그 진입로 있었죠. 그래서 진입로 양쪽으로 보면은 나무도 심어져 있고요. 오른쪽이 이제 나무 겸 이제 텃밭으로 구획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이 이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지은 지 거의 30년 차가 되긴 하지만요. 제 생각으로는 한 2년 전에 지금 건물에 대한 외관이 하이샤시도 그렇고 저 빨간색 지붕도 그렇고요. 좀 색깔이 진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최근에 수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 정도 수리했으면 내부도 깔끔할 것이다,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단층 슬라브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요. 실상은 이제 저기가 지붕이 이제 이렇게 가운데가 솟아 있죠. 세모 모양으로. 그래서 아마도 다락으로 또 추가 공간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옆에 땅에 대한 경계도 저렇게 확실하게 담벼락으로 구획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뒷부분입니다. 뒷마당. 그래서 뒷마당도 이렇게 해서 이제 콘크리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근데 여기는 차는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뒷마당으로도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동네가 자체가 이렇게 아스팔트나 이제 이런 구조로 잘 포장이 되어 있고, 주도로도 보이죠, 저 앞에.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산자락 아래에 있는 시골집이다. 그래서 일단 이제 보면은 다시 한번 보면요, 주출입구가 저렇게 있죠. 그래서 콘크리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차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앞마당까지도 매각 대상이 포함이 되는 거고요. 다만 이제 좀 이따가 주의할 점이 있는데, 약간 남의 땅을 침범해 있습니다, 앞마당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협의를 좀 해야 할 것 같고요. 지금 정면에 이제 줌으로 당기죠. 저 부분입니다. 저 부분이 이제 본건의 앞마당이 이제 옆집 대지를 좀 침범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따가 또 설명을 드려 볼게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건물 외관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주변 정리나 이런 부분도 깔끔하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상 그냥 이제 수리나 이런 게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전주인이 요게 이제 한 2년 전에 매각이 한번 됐었거든요. 일반 매매로. 그러다가 이제 수리를 좀 하고 이제 그 오래 살려고 수리를 했겠죠. 그래서 그 상태에서 이제 경매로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2m 정도 포장된 도로인데요. 여기서 이제 바로 오른쪽으로 돌면 본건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저 앞에 본건 건물까지도 차가 한 번에 쑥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요. 진입로가 이렇게 있고 오른쪽에도 이렇게 텃밭이 있고요. 왼쪽에도 이제 나무가 조경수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저 여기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자, 그래서 이렇게 쭉 들어가 보면은 꽤나 좀 많이 들어갔는데도 아직도 이제 본건 텃밭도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제 땅이 232평이다 보니까 좀 크죠. 그래서 이제 총 두 필지긴 합니다. 땅이 대지랑 하나는 또 전입니다. 그래서 농지증이 좀 필요하긴 한데요. 그래서 그 부분도 이따가 물건 그 설명할 때, 정보 설명할 때 말씀을 드려볼게요. 요것도 매각 대상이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도 나무가 이제 이렇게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왼쪽으로는 이제 보면은 저 조경수도 심어져 있지만 요렇게 텃밭을 충분하게 꾸밀 수가 있는, 여기다가 뭐 고추나 그 다음에 상추나 뭐 이렇게 심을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합니다. 자, 그래서 시골 생활 하시려는 분한테는 딱 맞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뒷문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차가 못 들어와요. 오토바이 정도는 들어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뒷문인데, 여기서 이제 여기도 이제 보면은 상수도 저렇게 계량기가 있죠. 그래서 계량기 보면은 상수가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마당도 꽤나 널찍하죠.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보면은 충분하게 넓게 쓸 수가 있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상수도 계량기가 달려 있고, 그리고 이제 보면은 오른쪽에, 왼쪽은 이제 본체고요. 본체가 한 27평 정도 돼요. 그래서 평수도 괜찮고요. 그리고 저렇게 하얗게 하이샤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원래 저 하이샤시가 <clears throat> 원래 그 창틀은 아닐 겁니다. 근데 이제 요번에 수리를 하면서 하얀색 하이샤시로 좀 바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땅에 대한 경계면도 저렇게 담벼락으로 잘 구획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콘크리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빨간색 지붕도 저렇게, 아마도 저게 이제 다락인 것 같아요. 빨간색 지붕으로 다락을 잘 꾸며놨고, 그 지붕으로요.
계량기도 잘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은 건물 상태는 괜찮았습니다. 깔끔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좀 몸만 주변 정리 없이 몸만 좀 들어와서 살면 바로 살면 될 정도의 컨디션이었습니다. 벽돌집으로 지었기 때문에 좀 꽤나 튼튼하죠. 일반적인 시골집과 다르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별채로 쓰는 공간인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는 뭐 딱히 이제 수리나 이런 걸 아예 안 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옛날 시골집 그대로 인 모습인데 어떤 그 일상 쓰레기나 뭐 이런 게 좀 이렇게 좀 있었고요. 근데 아마도 여기를 좀 수리를 여기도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원래 보통의 경우는 이제 좀 쓰레기나 이런 게 갖가지 뭐 물품들이 쌓여 있는데요. 좀 일부분 좀 치워진 느낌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도 지금 보면은 공간으로 이렇게 구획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별채도 원형 상태를 좀 보정하고, 그 다음에 기와가 사실상은 이제 보수가 안 됐잖아요. 그래서 천장에 대한 지붕 강판, 요새 강판 검은색 지붕으로 많이 보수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수를 하면은 별채도 충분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지금 외부에 저렇게 샤시를 좀 달아놔서 여름이나 이제 겨울에 단열이나 이제 비 오고 물 들어찰 때 저런 걸 달아놓으면 아무래도 좀 더 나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최근에 보수를 해서 집 상태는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에 이제 보시면 대부분 이제 시골집입니다. 그죠? 옆에 이제 비닐하우스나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갔을 때는 뭐 그 혐오시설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시골집 가면은 뭐 똥냄새 다 나요. 비료 냄새나. 근데 여기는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나도 원래 이제 시골집이니까 너무 신경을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챙겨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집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건의 땅에 대한 경계면을 보면요. 지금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략적으로 위에서 봤을 때 요게 이제 대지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가 이제 전이에요. 여기가 전. 근데 보면은 여기 기퉁이가 이쪽 집에 좀 침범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협의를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뿐만 아니라 일부 침범한 게 좀 있긴 한데요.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후문, 그리고 여기가 정문. 그래서 차가 요 앞까지 들어오니까는 좀 괜찮았었죠. 그리고 보면 이 문이 이쪽에 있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남향이 아니라 북서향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따가 보실 텐데, 땅에 대한 경계면도 보면은 잘 되어 있죠. 이쪽은 이제 비닐하우스고, 그리고 포장도 잘 되어 있고, 이게 보시면요, 원래 그 출입구는 여기였던 걸로 보여져요. 근데 지금 최근에 이 땅을 아마 이 땅을 사서 지금 주출입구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 포장이 이렇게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 요 정도는, 그죠? 요 정도는 이 집 땅이거든요. 그래서 앞마당이 옆집의 땅을 좀 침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릴 거고, 사용 그 해결책이랑, 일단 이제 땅은 아까 말한 것처럼 총 두 필지입니다. 하나는 대지, 하나는 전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그래서 땅에 대한 거는 이제 감정가가 이제 전이 거의 그 140평으로 좀 크고 대지가 한 90평, 91평 정도 되다 보니까 땅값만 한 9천만 원 정도입니다. 그죠? 전이 5천, 그 다음에 대지가 3,900인데 대략 한 4천 잡고요. 그래서 9천이고 건물이 4,400 해서 총 이제 감정이 1억 4천에 됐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이 지금 얼마나 싸졌냐 보시면 감정가가 지금 1억 4천인데 최저가가 7,300만원, 많이 싸졌죠. 그러니까 이제 반값입니다. 반값 완전. 그래서 232평, 건물은 48평인데 사실상 건물이 이제 48평이긴 한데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금 요 본체죠. 이 별채고, 그래서 본체만 27평 정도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요 정도 되면은 이제 방 3개 정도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리고 이제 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는 이제 그 정문, 여기가 이제 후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대지고요. 여기가 전입니다. 그래서 전이 좀 크죠. 그리고 전이 보면요, 이 옆집 대지 요 정도를 그 침범해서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본체도 보면 약간 이 귀퉁이 있죠. 여기랑 그 다음에 별채도 여기 귀퉁이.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침범에 돼 있기 때문에 아마도 요 그 땅 주인하고 땅 사용료를 좀 얘기 협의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거를 마당을 이렇게 그 협의를 안 해버리면은 여기 들어오는 게 애매하죠. 그죠? 요 귀퉁이까지만 딱 써야 되는데 이 귀퉁이까지, 그죠? 어떻게 보면 또 맹지가 돼버릴 가능성이 있어서 주출입구가 다시 일로 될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협의를 해서 땅세를 주면 되니까. 자, 그리고 이제 임차인 현황을 보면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도 그 주인이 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됐는데 목록 3이 아까 전이에요. 주출입구에서. 그래서 농지증이 필요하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일단 이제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보면은 침범되어 있는 거를 위성지도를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전이잖아요. 주출입구가 이렇게 들어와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마당인데 여기가 이제 남의 땅, 여기 이 집 땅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침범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땅 사용을 받아야 된다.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주출입구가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별채하고 본채가 이렇게 있었는데 요번에 그 수리를 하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향은 이제 보시면 북서향입니다. 북서향. 여기가 이제 주출입구고, 그리고 아까 여기 한 필지, 여기가 이제 대지인데 여기가 이제 후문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출입구가 여기 있었고, 여기가 북이고 여기가 서입니다. 그런데 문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향은 북서향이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2022년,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제가 2년 전이라고 했는데 여기 3년 전이네요. 3년 전에 평당 42만 원에 이걸 매매를 했어요. 그죠? 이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대지거든요. 대지. 이게 후문으로 들어오는데, 그래서 평당 이때 거래하면서 그 본건을 어느 정도 수리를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그래서 아까 전이 아니라 대지를 샀군요. 그렇죠? 그래서 평당 42만 원이다. 근데 지금 보면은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요, 지금 7,300이잖아요. 7,300. 땅이 뭐 대지 포함, 그 전 포함인데 대략적으로 그냥 계산하기 쉽게 하나의 그냥 지목으로 해서 232평하고 최저가 하면은 지금 31만 원이에요, 평당. 근데 지금 3년 전에 42만 원에 거래가 찍혔죠. 그래서 상당히 지금도 가격이 뭐 나쁘진 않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지금 보면은 인근에 나와 있는 그 매물 같은 경우는요, 2억 8천, 뭐 2억 2천 있는데 이거는 한 120평 정도 되고 이게 한 200평 정도 됩니다. 근데도 지금 본건 같은 경우는 지금 평수가 꽤나 크죠. 요것도 본건도 한 230평 정도 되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사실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도 2억대니까 그런 거 보면은 지금 최저가가 7천만 원이니까 사실상 좀 싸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까 2억 8천짜리 있죠. 요게 보면은 건물 상태는 뭐 최근에 지었어요. 이게 이제 2024년 승인이라고 하니까 땅이 이제 127평, 건물이 22평인데 얘가 2억대입니다. 그죠? 뭐 신축이니까 건물값이랑 뭐 이런 게 다 포함이 된 거겠죠. 그래서 이런 거가 이제 있고요, 매물로.
그래서 이제 지금 버스 정류장이 보면 본건이 여기 있고요. 버스 정류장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이제 한 2분대, 그리고 미터수로 따지면 한 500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주도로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버스 정류장도 멀지 않은 곳에 있고, 그리고 이제 면내 생활권 지금 보시면 이 위쪽으로 일단은 위쪽으로 이게 이제 낙동강이 있어요. 그래서 낙동강 변이랑 그렇게 멀지 않는 그런 곳에 있고요. 그리고 면내 생활권도 지금 좀 잘렸는데 축소를 해보면은 꽤나 가까운 곳에 그 면내 생활권이 있다. 그래서 이제 면내도 지금 여기인데 여기까지가 한 9분, 키로수로 따지면 4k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면내 생활권도 10분 안쪽이니까 뭐 차 있으면 괜찮죠. 그리고 여기는 보면은 중부 내륙고속도로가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칠서 IC인데요. 본건이 여기 있고, 그래서 이 중부 내륙고속도로 타려면 한 16분, 그러니까 10분대, 키로수는 9km입니다. 그래서 외곽으로 빠지게 해도 괜찮은 위치에 있습니다. 차가 있으니까 좀 괜찮죠. 그리고 이제 군청, 여기가 이제 시내죠. 군청까지는 38분, 그리고 키로수로 따지면 30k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본건에서 여기 함안 군청까지도 이렇게 30분대, 좀 멀긴 해요, 군청까지는. 그래서 전체적인 이제 위치를 축소해서 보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본건이 있고, 아까 중부 내륙고속도로가 이렇게 돼 있었고, 위로는 이제 창녕이고요. 그 다음 밀양, 의령, 함안, 그 다음에 밑으로는 이제 좀만 여기서 좀만 내려가면 창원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제 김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경남 쪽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일단 본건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총평입니다. 총평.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로는 뭐 낙찰받고 물어줄 것은 없습니다. 감정가 대비 7천만 원 반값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고, 땅도 굉장히 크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땅이 두 필지인데 하나는 전이었고, 이거는 이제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농업계획서 작성해야 돼요. 농취증 없으면 이거 보증금 몰수돼요. 반드시 농취증 있어야 되고, 세 번째로는 아까 이제 정문, 후문 말고 정문 출입구에서 그 남의 땅을 요만치 쓰고 있었잖아요. 요만치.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땅 사용료를 옆집 그 땅 주인하고 협의를 해야 된다. 요거 막아버리면 이제 후문으로만 다녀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애로사항이 있다. 이거 뭐 막더라도 사실상 최악경영 협의가 안 돼서 이거 쓰지 말라고 하면은 뭐 안 쓸 수는 없는데, 뭐 최악의 경우는 이제 뭐 다툼이 있어 갖고 이제 그 막아버리면 여기는 이제 그냥 그 전으로 쓸 수밖에 없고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이쪽 그 후문 쪽으로, 그쪽으로 이제 문이 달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본건의 귀퉁이에 보면은 약간 약간 이제 침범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그런 부분도 반드시 이제 협의를 해야 되고, 뭐 가장 좋은 거는 그냥 낙찰받고 뭐 아까 이제 얘기하기로는 이제 총 그 본체 한번 보면서 얘기할까요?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줘야지. 확대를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면 여기가 아까 말한 것처럼 전이고 여기가 이제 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요 부분은 사실상 별채잖아요. 뭐 털어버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뭐 왈가불가 할 것도 없고, 근데 이제 본체가 여기가 이렇게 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것도 이제 협의를 해야 되고, 그래서 가장 큰 거는 요겁니다. 요거야 뭐 이게 이제 가장 큰 거니까 이게 안 되면은 사실상 이 출입문이 애매합니다. 여기서 차를 대놓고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협의를 해야 되는데 반드시 내가 그 지료소송 청구 소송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원고, 이 사람이 원고가 되는 거예요. 내가 피고가 되는 거고. 그래서 지료 청구 소송을 하셔. 그래서 이제 그 법원의 판단을 들어보게 하면서 이제 소송을 하게끔 만들어야 돼요. 본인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쓰고 있으니까 이제 상대방한테 지료소송 청구 소송을 하라고 해서 이 어떤 소송으로 해서 이제 법원의 판단, 판사의 판단을 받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상 시골 제가 말씀드렸죠. 해봤다고 저도. 근데 거의 굉장히 적게 나옵니다. 이 땅값에 대한 어떤 그 1%, 전체 감정의 1% 정도를 1년 연세로 해갖고 납부를 하는데 그 금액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사실상 뭐 10년치를 한 번에 주고 뭐 쓰고 그러는데요. 뭐 그런 것도 한번 경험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경매 공부하는데. 자, 그래서 이제 주의할 점이랑 총평 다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관심 있는 분들, 반가격이나 떨어졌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챙겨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